오늘은 한강진에 왔어요.
뭐 하나 봐 오늘. 무슨 페스티벌 페스티벌, 페스티벌.
아치 메이커스 페스티벌 한대.
근데 어디 가는지 알고 일로 가는 거야? 3층에 도넛집이라니까? 2층에 3층에 맛집이던데?
그렇게 올라갔다.
아, 그럼 지하 1층에 왔어, 여기. 여기 건물이 아닌 거 아니에요? 기다려봐.
여기 간판이 없습니다. 파이크 그라운드. 아, 한번 지나가는 행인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전화해서 부를까? 여기로 오라고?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간판이 너무 작아서. 아, 헐. 아, 나 여기 와봤어. 옥수수 피자 먹었었어.
아, 진짜?
그때 여치 언니랑 여기 왔었거든. 아, 현지랑.
사진관이 스튜디오야.
아, 여기가 여기였구나. 자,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맛있어. 되게 맛있었어. 누가 물 틀어놨어. 헐.
진짜 왜 이렇게 많은데? 저쪽에 앉아.
저기? 나 저번에도 여기 앉았는데.
진짜?
응.
여치 언니가 진짜 핫한 데를 많이 가는구나.
그니까. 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음식 이름이 뭐였지?
그린, 그린, 그린 크림, 크림 그린.
크림 그린. 크림 그린입니다. 이거는 이름이 뭐였지?
라구.
라구?
웨이팅인가?
Great job!
웨이팅 생겼어.
옥수수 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ASMR인데 맛이 어떤가요?
이건 그냥 감자예요.
그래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 페페로니.
맛있어.
맛있어? 그녀가 파스타를 먹는 방법.
너무 추잡스럽게 나오는 거 아니야?
한 입에 다 넣어봐요.
한 입에 들어가겠지만.
오, good. 조신하게 사이다를 따르는 주스.
카메라맨.
어디 왔어요?
저 지금 페리 도넛?
아, <laughs> 귀엽네요. 수지 한번 가봐요.
귀엽다.
어. 혹시 여기 충전기는 없죠? 그렇다고 합니다.
네.
수지가 오늘도 저예요.
오죠.
토요일까지 접니다.
<laughs> 먹었어요. 어? 진동벨 도너츠야.
진동벨이 도넛 모양이에요.
네, 졸기. 졸기 thanks. <laughs> 나가서 기다립시다. 저희는 야외 자리를 잡았습니다.
커피 못 먹으니까 진저 에이드 한 잔 더 추가했어.
<laughs> 응. 내거 추가했어요. 올드 페리 도넛.
시원하네.
예쁘다.
응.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귀여워. 와, 남자친구 사줘야겠다.
와, 진짜?
누구 사주려고?
와.
남자친구 사주려고요. 제 카드예요.
와.
커플 카드 아니고 제 카드예요.
야, 카드 번호 노출되잖아.
제 아니, 갑자기 커플 카드.
그게 뭐야?
와, 우와.
남자친구 거야?
와, 이거 되게 예쁘게 포장해준다.
어, 진짜 열면 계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햄버거 포장이 이렇지 않아요? 계란보다?
그러게.
뭐 샀어요? 수지씨.
아, 저 지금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무슨 맛이죠?
망고.
맹구?
근데 다들 둘 다 맹고 말한 거 알지? 한 입만 다 줘야 돼.
어?
한 입씩 줘야 돼.
어.
그거 알죠? 우리 셋은 아이스크림 안 먹는데 망고 맛이 제일 맛있어 보여가지고.
네. <laughs>
이거 쌀인가?
나나나나나.
이거 쌀 같고요. 이거 쌀.
33
아파트.
해주신대. 아, 오늘은 제가 스타벅스 쏘는 날이라서 4잔 시켰고 22,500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네, 션지가 쌌고 오늘은 제가 쏘는 날이고.
션지도 저번에 사줬잖아요. 가세요, 얼른.
네.
잘 마실게요. 조심해주세요, 저. 잘 마실게요.
나 찍어줄게, 소마.
아니야, 괜찮아. 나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는 좀 자제할 거야. <laughs> 너무 많이 나왔는데?
오죠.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저기 앞에 두 명도 제가 사줬는데 말이죠.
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음이랑
화음해보자. 나 하면 나 해봐. 시작. 나. 오.
아, 내가 낮은 음을 해야지.
아, 그래? 나 해봐.
너, 나,
아니야, 나. 아니, 나. 나.
뭐야?
아, 뭐.
뭐 하는 거예요? 화음을 맞춰. 뭐 하는 거야?
나. 화음 해보게.
해봐.
나. 아니. 도미 솔 해보자.
도미 솔,
아니?
아니.
아!
도, 미, 솔.
미,
아니, 그니까, 도.
어? 왜 개미소리야?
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이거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먹을까?
완전 개웃기다. 수지, 뚜디.
아니, 내게 아니, <laughs> 왜 날 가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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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내가 들어줘?
아니, 아니, 나
유튜브 맛있게 먹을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으세요. 이거 막내가 무서워요, 여기 막내.
안녕.
여기 떡볶이.
헐.
헐.
뜨거워. 가져와 봐야지. 어, 뜨거워.
조심해.
이걸 찍어야지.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어, 뭐야? 이거 소스 두 개야?
핫소스 많이 가져달라는 거 까먹었다.
헐, 이것도 두 개 줬어.
안 되겠다.
근데 나 핫소스 안 먹어도 돼.
나 이거 안 먹을 거야.
저도 원래 소스 안 먹어요.
나도 안 먹어. 난 갈릭만 조금 먹을게.
내가 이것도 시켰어, 치킨윙.
나도 갈릭만 조금. 주인님 갈릭 남은 거 없죠?
그렇게. 어, 다 끝냈지.
와와와와.
왜?
와와와와와.
조신한데 은근히 행동이 커.
그니까, 어.
그렇게 생각할 거야. 그것도 아닌데.
알겠어, 알겠어. 이건 비빔밥.
안 추웠어, 수지?
어, 더운데, 오늘?
너 너무 지금 똥줄 타서 와서 그런가 봐.
그런가?
사실 근데 늦은 건 아니.
이거 그러면 한 방울도 안 남기고 우리 막 물에 섞어갖고 막, 그거까지 먹고.
공양, 공양.
섞어볼게요.
응, 섞어보세요.
혹시 이걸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주네요.
사실 제가 아메리카에서 먹었던 onion soup은 굉장히 transparent하고 <laughs>
브이로그가
성훈아, 어떡해.
영상이
괜찮아? 내 옆에 앉으면 안 되겠다. 괜찮아? 어떡해.
영상이 끊어진 이유는?
나 그날도 기억하는 게 저번에 한번 어디였지? 합정이었나? 거기서 한번 만났을 때.
내가 너무 잘못했어.
그 전날도 내가 운동을 하고 왔는데 다리가 아팠어.
이거 다 녹음되고 있네?
근데 얘가 옆에서 이렇게 다리 치는데 나
That's so funny. This is so cute. 우리가 지금 여긴데 원래 캠퍼스 옆에 여기거든?
뒷모습은 나와도 돼, 얘들아? <laughs> 성훈이 안 나오려고 뒷걸음질. 자주색 코트 성훈이, 초록색 코트 지영이입니다.
자가용이에요.
<laughs> 자, 여기 이런 게 있네요. 여기 단풍이 참 이뻐.
그러게 5대3보다 예쁘네.
니들 내 앞에서 단풍 얘기하지 마.
<laughs> 어제 이분은 단풍, 나 근데 목에 가시 걸린 것 같아.
왜?
갑자기? 끊임없이 찍는구나.
이렇게 좀, 뭐지? 시간 날 때마다 찍어둬야 돼. 그래야 분량 확보가 되거든?
아, 그래도 한번 가봐. 시키면 먹자.
헉? 이 희한한 거 있어. 누텔라 비엔나?
아, 여기 메인 메뉴가 여기가 베스트가 그거래, 비엔나.
초코 비엔나? 나 그럼 이거 먹어볼래. 누텔라 비엔나.
내가 본 건 카페 비엔나였거든?
아, 진짜?
괜찮겠어? 그래서 저번에 아인슈페너 먹었을 때 먹기 싫다고 했잖아.
어. 어.
이것도 약간 나 비엔나. 그죠?
응.
이게 왜 브이로그가?
새로운 분이니까.
자, 성훈이가 아이폰 11을 샀고, 저는 실물을 처음 봤어요.
너는 이제 방방곡곡에 내 핸드폰 바뀐 걸 알려주려고.
<laughs> 괜찮아.
<laughs>
나 팔로워 28명, 구독자 28명.
이게 원래 이런 거야. 아이스.
FT였나?
니들 찍으니까 나도 찍어야 될 것 같아.
나도 이런 거 찍는 스타일 아닌데 잘 안 나오네, 예쁘게.
여기 구찌 신발이 보이네요.
아, 죄송해요. 제가 내려드릴게요.
제이정님입니다.
아, 이거 동영상이지? 그리고 성훈이의 코코구두.
네, 코코구두. 나 이것도 한번 보여줘야겠다. 슈에무라에서 eyebrow를 샀고요.
에스티 로더에서 파운데이션을 다 떨어져서 파운데이션, 먹으세요? 파운데이션 샀습니다.
이런 데는 이런 것도 있어?
아, 교환증. 교환증을 줬습니다. <laughs> 교환증.
근데 이거 되게 나중에 조그맣게
아까 여기 앉은 애들 도시락 먹었더라. 양. 금방 녹는다.
이게 이름이 그냥 김치찌개 볶음밥이야?
아니,
김치 치즈 철판 볶음밥?
아니, 철판 치즈 김치 볶음밥.
철판 치즈 김치 볶음밥.
철판 치즈.
또 나온다. 간장.
와,
이거 맛있겠는데. 또 나온다, 우리. 라볶이도 나온다.
진짜 맛있어.
어, 진짜?
응. 대박.
근데 라볶이 양이 좀 적네, 여기는.
먹어라.
비빈다?
냉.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응.
제이정님은 이게 맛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제이정이 시켰기 때문이죠.
네.
메뉴 선정의 달인. <laughs> 인터셉트하기.
자꾸 숟가락이 들어옵니다. 이건 간장 소스.
우와.
이 소스가 맛있는 소스처럼 보여. 과연 박막례 할머니의 간장 소스랑 뭐가 다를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건 먹어봤어?
아니.
나 그거 집에서 해먹었거든?
너가 한번 그럼 비교를 알려줘.
너무 맛있었어, 진짜.
어, 그래?
근데 엄마는 별로라고 했어.
그만 찍고 먹어.
네, 그러면 안녕. 다 같이 해줘야 돼.
안녕.
안녕.